로살 킬러.
제임스 클락, 피터 구센버그,
어이 깜짝. 뭐야? 어? 나 오토 켰나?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아, 오토가 아니구나. 아, 막 이렇게 처형하시면은 좀 곤란해요. 대본대로 합시다.
프랭크 구센버그.
오.
멈춰! 왜 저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지?
응?
어이 어이, 거의 브랜드. 자, 어유, 여기 어디랬지? 그 52년으로 했나? 좀 많이 개방적이구만. <laughs> 좀.
녀석들이 마도학자를 죽이려고 하니까.
왜 맞지 않는 거야? 대체 왜?
타임키퍼!
일단은 구해. <laughs> 둘 다 때려 눕히고 <laughs> 그 다음에 대화를 한다. 시작해보자고. 자, 어디, 어이 아담씨 잘 계십시오. 인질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 알아서 피해라. <laughs> 보라색 뭐였지? 잠깐만. 보라색 디버프였나? 그리고 얘는 이제 무리 약점이고 버프를 했다.
날카로운 검이여.
자, 한번 빔 날려주고. 아, 잠깐만.
머나먼 이국 땅에선 오직 경험이 나의 것이로구나.
아, 버프를 건 다음에 날리셨어야죠. 아, 이거 서수 뭡니까 이거?
목적이 피어나는 영혼이야.
괜찮아요.
디버프 좋았어. 장해제까지 딱 깔끔하게 걸어준다. 2단계입니다. 바로 빔 날려주시고.
맑음과 고요함은 모든 것을
그리고 좋아.
조심 좀 해요, 젊은이.
아야야야 아야야야. 바로 이렇게 빔 날려주고.
통치하여
오이오이, 우리 아군은 죽이게 못 둔다고 안
우리 땡강아지 저기에 있을까? 피어나는 영혼이야.
밤이 오리라.
바로 그냥 오소소소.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아.
아름다운 무기군요.
하지만 바로 그냥 끝내버리고. 아, 잠시만, 뭡니까 그,
안타깝지만 너희는 길을 잘못 썼어.
이런 거지 같은 스트레스 공격.
괜찮아요.
아, 제기라. 뭐야? 어? 아, 저거 안 죽은 거야? 아, 나도 뭔가 이렇게 상대방을 쓰러뜨렸지만 상대방이 사실은 숨겨진 힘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이런 전개인 줄 알았다.
걱정 마세요.
네. 바로 그냥 뭐.
태양을 향해 추락하세요.
<laughs> 아이 참, 나도 패배 이벤트인 줄 알았잖아.
딱 하나 남은 인간인데 너희들이 구해버렸네?
걱정하지 말고 우리 뒤에 있어요. 안전한 곳까지 바래다 드릴게요.
당신들도 마도학자야?
근데 지금까지 나의 경험에 따르자면은 소네트가 주도한 일치고 잘 된 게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자살이라니, 어떻게 자살을 할 수가...
아, 설마 마도학자한테 도움을 받을 바에는
유감이네. 마도학자의 피가 더럽기라도 한 걸까? 합류는커녕 죽는 걸 선택하다니 말이야. 하지만 생명은 고귀한 거야. 난 말이지. 낭비하는 사람이 싫어.
대체 낭비를 얼마나 싫어하는 건지. 아마도 옷의 면적만큼 싫어하는 걸 거야.
네 뒤에 있는 혼수 상태의 마도학자들이 원래의 피해자들이구나. 그들을 재건의 손에게 데려갈 생각인가?
당신 말이야. 의외로 옆에 있는 꽉 막힌 아줌마보다 재미있는걸?
아니 벌써부터 멘탈 공격을! <laughs>
얼굴도 아름답고 머리 색깔도 내가 좋아하는 깃털이랑 비슷하구나. <laughs> 흥분되는 것 같아.
에? 무슨? <laughs>
같은 사람들을 노리고 있었을 뿐이야. 다들 폭풍우가 오기 전에 쓸만한 사람들을 모으고 싶어 하니까.
일곱 사람 모두 숨을 안 쉬어. 도대체 인간을 얼마나 증오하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그럼 말해봐. 이 학살 사건에서 인간과 마도학자 중에 누가 죽었어야 했던 거지?
그래도 맞는 말이긴 한데 나는 박애주의자다.
당신이 마음에 들긴 하지만 나도 임무는 완수해야 하니까. 이건 나 대신 아담을 죽인 대가야. 날 기억해줘.
이렇게 가버리다니. 바닥에 흘린 이것들은...
아니 간 거야? 아니 기억을 해달라면서 이름도 안 알려주면 어떡해. <laughs>
주식 증여 계약서?
계약서 날인에 주소가 있어. 복합 조제 포션바 월든. 월든. 어쩌면 그곳에 모든 의문에 대한 해답이 있을지도 몰라.
영감사이에. 아, 상성.
환영할게. 아, 아니지.
가버린 숲.
대개 아가씨께서 월든에 기꺼이 왕림해 주시다니 참으로 영광입니다. 요즘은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의외 쪽은 너무 염려 마세요. 안심하세요. 아가씨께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게 해드리죠.
소테비? 뭐라 쓴 거야 이거 젠장.
인상적인 폭풍우를 맞이하기 좋겠어.
민수도 나름 중견급은 되는 것 같군.
엘링턴 공작의 재즈 관현악단이 오늘 밤 월든에서 순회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전례 없이 좋은 소식이야.
알겠습니다, 소더비 아가씨. 일부러 사서를 크게 낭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상 TMI였습니다. <laughs>
영국에 계신 주인님도 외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월든의 사장과 연락을 해두었고요.
이번엔 놀러가는 게 아닌걸. 인명구조라는 중대한 사명이 있단 말이야. 그럼 이만.
뭔가 사람들을 스카우트해오는 그런 역할인가? 보더랜드. 어? 보더랜드? 좀 많이 살벌한 세계네. <laughs>
식물이 전부 죽어서 생기가 조금도 느껴지지 않아요. 마치 큰 산불이 할퀴고 지나간 것처럼 보이네요. 그런데 소네트, 화재와 관련된 귀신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어?
에? 갑자기?
20세기 초 워싱턴의 숲에서 엄청난 화재가 발생했었대. 불행하게 죽은 사람들은 떠나지 못한 채 어둠의 숲을 떠도는 유령이 되고 말았지. 유령들은 여행자의 뒤를 조용히 따라다닌대. 사람들의 얼굴을 유심히 보기 위해서.
그래서 그 여행자들의 얼굴을 보고서
잘 안 들려요. 마른 잎사귀를 밟으며 걸어서 그런지 뒤에서 사각 소리만 시끄럽게 들리네요.
맞아요. 저도 큰 소리를 들었어요.
어? 미스터 애플, 왜 제 앞에 있죠? 그럼...
아니 잠깐만. 미스터 애플이 뒤에 있다 하더라도 사각 소리가 들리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오! 뭐임? 오!
유령이다.
방금 비명 소리 살짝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 <laughs> 뭐? 야수? 아, 이거 야수였어? 이게 야수? 그리고 이게 나무인가? 오, 좋아. 나 솔직히 잘 못 외울 것 같아. 물해. <laughs> 오, 다른 아군의 열정 플러스 1. 어?
다들 안녕. 나와 같은 팀이지? 이번엔 잘못 찾아온 게 아니면 좋겠는데.
<laughs> 뭔가 문제박대를 많이 당한 것 같은 약간 그런 애인 것 같은데? 아유, 이름 이게 네 글자라 가지고 기억하기가 힘들어 이거.
오랜 시간 전해준 시오.
바로 그냥 강화해준 다음에 그리고
나에게
셈일까요? 아니면 다른 모든 셈일까요?
아, 어렵는 뭘. <laughs> 피가 50% 되기 일보 직전이니까 그냥 이걸로 때려주고 뺀다.
아, 저도
맞아.
좋았어. 그리고 빔 날려주고 그리고 한번 50% 추가 데미지 그리고 마무리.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아야야야야. 추천 레벨을 굳이 맞추지 않아도 난 잘 통하긴 하네. 상태 이상이 있으니까 추가 데미지를 준다.
맞아.
좋았어. 드디어 어느 정도 잘 굴러가는 것 같아.
셈일까요? 아니면 다른 모든 속성일까요?
자, 무장해제.
모든 것을 통치한다.
그리고 으차. 근데 뭐야, 쟤 왜 공격 안 하냐? 아, 그 무장해제가 무슨 효과냐? <laughs> 바로 공격!
화살이 반짝인다. 우하!
공격! 하지마! 끝 아니야? <laughs> 하지만 열정 게이지를 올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공격해주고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색의
걱정 마세요.
추가 공격. 좋았어.
묘사했어.
자,
촛불입니다.
땅에서는 오직 달것이다.
버프! 버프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데미지가 들어간다.
밤이 오리라.
라타차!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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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뭇가지에서 떨어지듯이 별은 태양을 향해 추락하죠.
그리고 원스키! 아, 좋아 좋아. 이제 추가적 버프?
날카로운 검이여.
<laughs> 아, 근데 얘네 왜 아무것도 못하냐? <laughs> 하고 빔 날려서 공격!
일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통치한다.
됐어. 카드가 들어오는 거 운이구나. 전략적 요소에서 운이 있어야지 내가 어떻게 할 텐데. 곤란하다 곤란해.